안녕하세요. 디테일링 차오름입니다. 오늘 소개하는 제품은 이 맥과이어스 제품인데, 이게 굉장히 아담하고 작죠. 크기가 손바닥만 해요. 근데 이게 광택기예요. 개인 오너용의 광택기인데, 이게 사용 방법이 구조가 어댑터 방식의 광택기입니다. 집에서 사용하는 흔히 볼 수 있는 이 전동 드라이버나 전동 드릴에 장착을 해서 고정을 하면 광택기가 되는 거예요. 한마디로 어댑터 방식의 개인 광택기입니다. 이 전면을 보시면 입체회전을 해요. 입체회전을 하는데, 입체한, 입체회전을 한다는, 입체회전 방식이란 얘기는 이 안에 기아가 두 개가 내장되어 있다는 증거예요. 그래서 이런 모습을 띄우며 회전을 하죠. 그래서 swirl 마크를 잡을 때 굉장히 용이할 거예요. 근데 문제는 제가 이런 제품을 이번에 처음 사용해 봅니다. 이게 정말 제 도리를 다 할지. 가격도 이게 한 십이만 원 해요. 패드를 보시면 삼만 오천 원, 삼만 오천 원, 삼만 오천 원. 이걸 다 사려고 하면 거의 이십오만 원 돈 드는 거예요. 이십오만 원이라는 돈을 들여서 이 어댑터 방식의 광택기가 과연 제 가격의 도리를 다 하는지가 궁금한 거예요. 한번 사봤어요. 제가 돈을 잘 썼는지 모르겠지만 한번 제 차에다가 사용을 해 보겠습니다. 어, 일단 레드 패드인데 이게 초벌용이죠. 예, 초벌용, 중벌용, 말벌용. 이거는 굵은 기스 잡을 때 사용하고, 굵은 기스 잡을 때 사용한 광택 패드에서 swirl 마크가 생겨요. 그 swirl 마크를 또 애가 잡아주고, 여기서 생긴 swirl 마크를 또 애가 잡아주는 거죠. 사용 방법은 일 번, 이 번, 삼 번입니다. 먼저 한번 이 레드 패드를 먼저 제가 사용을 해 보겠습니다. 간단해요. 아, 찍찍이 방식이죠. 찍찍이이기 때문에 맞고 맞춰서 잘 끼면 됩니다. 한번 제 차에다 놓고 실험을 해 보겠습니다. 지금 사용하는, 제가 지금 사용하는 약품이 맥과이어스 백오 번, 좀 비싼 약품이죠.
과연 제 도리를 다 할지 사용해 보겠습니다. 이 동작이 좀 불편해요. 이 세워서 써야 해야 하기 때문에 불편합니다. 좀. 근데 이게 제법 힘이 있네요. 손끝에서 느껴져요. 이 광택이 된다는 느낌이. 확실히 전기를 사용하는 이런 루페스라든가 이런 전기선을 이용하는 광택기보다는 이 힘의 지속성에서 차이가 있어요. 지속력에서만큼은. 그러니까 이거는 확실히 그거예요. 개인이 낼 수 있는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서 개인이 어떤 특정 포인트를 잡는데 용이한 광택기인 것 같아요. 그래도 가격 대비 쓰임의 용도는 있어요. 보시면은 제법 좀 기스가 잡혀진, 잡혀져 있는 모습입니다. 광택기가 돌리지 않은, 광택기가 안 간 부분을 가면 이런 기스가 좀 보이죠. 기스도 보이고 이런 물얼룩도, 물얼룩이 좀 보이는데, 물얼룩과 기스가 좀 있는 반면 광택기를 간 자리는 비교적 많이 양호합니다. 물얼룩도 잡아졌을 뿐더러 어, 조명빛을 봐도 그렇게 깊은 swirl mark가 보이지 않아요. 제가 약품을 비교적 고운 백오 번을 사용했기 때문이기도 하고, 이 어댑터 방식의 광택기가 듀얼 방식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. 맞아요. 듀얼 방식이라서 swirl mark를 많이 안 남긴 거예요. 어, 제가 이거를 한번 올리 사용해 본 결과 이렇게 구색을 갖추는데 돈이 한 이십오만 원 들었어요. 패드가 각각 삼만 오천 원, 삼만 오천 원, 삼만 오천 원. 이게 십이만 오천 원이에요. 십이만 원? 한 이십오만 원 든 거죠.
그런데 이걸 어떻게 말해야 될까요? 어떻게 정리를 해야 좋을까요? 아, 저 같은 경우는 원래 디테일링 샵을 운영하고 있어서 좀 좋은 광택 약품과 좋은 광택기를 사용하는 게 숙달되어 있는 상태였어요. 그러다가 이걸 쓰니까 이거를 세워서 사용할 때 좀 불편하더라고요. 자세가 익숙치 않고. 만약에 제가 이거를 먼저 사용했다면 만족했을 거예요. 이건 정확히 그거예요. 선수용 광택기가 아닌 개인용 광택기로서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서 어디 뭐 막 뭐가 묻었을 때 그 부분 지우고 싶을 때 이 전동 드라이버 연결해서 사용하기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하나 정도 있, 있으면은 유용하게 쓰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일반인들이 쓰기에는. 그래서 이 맥과이어스 어댑터 방식의 이 광택기는 그냥 가격에 맞는 정도? 일반인이 사용하기에는 좋은 광택기라고 말하기에는 단정짓긴 좀 그렇고, 왜냐하면 가격이 싼 게 아니에요. 이십오만 원. 아, 이걸 뭐라고 어떻게 정리해야 될까요, 이거를? 딱 계륵이에요. 계륵. 닭의 간. 남 주기는 아깝고 내가 쓰기에는 아쉬운 게 딱 이거예요. 근데 제가 디테일링 샵을 운영하는 사람의 입장이지, 처음부터 이걸 쓴다면 아니 입체회전하고 기스도 제법 잘 잡아요. 물얼룩도 잘 잡아지고, 그냥 일반인이 사용하기에는 괜찮으리라 진단을 내립니다. 예, 오늘 차오름의 제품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. 어? 만약 사신다면은 이 패드까지 사야 된다는 거, 이렇게. 예, 여기까지 이상이고, 필자 저는 절대 맥과이어스랑 어떤 연, 연유해가지고 제휴를 해가지고 돈을 받고 이런 거 올리는 사람 아니에요. 그냥 제 만족이에요. 어, 차오름 디테일링 툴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.